띠리리.
1289님, 안녕하세요. 우리 딸 41번째 생일인데 코로나 <laughs> 지금 받으시라고!
아니, 그거 좀 이따 읽어요. 아, 지금 읽어. 자,
바로 받으시라고!
카운트다운!
딸 생일을, 딸 생일인 분 전화 받으세요!
5, 4, 그건 좀 이따가. 자, 5, 4,
딸 생일인 분! 딸 생일 축하시키신 분! 전화를!
5, 4, 3, 2, 1.
1289님! 전화.
무응답 실패.
아이고. 아니, 어디 가셨네. 1289님, 안녕하세요. 울 딸 41번째 생일인데 코로나 비접촉으로 자가격리 중인 혼자 외로이 있을 딸에게 축하한다고 전해주고 싶네요. 울 딸 생일 축하해. 쌀이 된다. 딸 생일이신 분 어떻게 되신 거예요? 어머니 지금 화장실 가셨나? 어머니 어떻게 되신 거예요?
그래요. 그렇다면은 저희가 생일을 축하를 못 해드렸으니까 일단 오늘은 준하 성공했고요.
아, 고영자님께서 아, 신지 단발머리 완전 구여워요.
귀여워요.
얼마나 구여워?
<laughs> 예, 이윤자님은 신지씨 오늘따라 더 예뻐요.
<laughs> 구엽다.
예, 제가 화장을 오늘 좀 많이 찍어 발랐어요.
네, 이성자님. 오늘 이렇게 자자로 끝나신 분들 계속 고영자님, 이윤자님, 그 다음에 이성자님. 아이구야, 신지씨 너무 이뻐요. 형자, 윤자, 성자 언니들, 생유. 네.
예, 우리 형자 언니, 윤자 언니, 성자 언니.
네.
아, thank you!
네. 9702님, 오늘 누구 나오시나요?
<laughs> 예.
왜 보라지?
예. 마음을 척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노래 대결 후렴구에 취해도 보고
아, 좋아. 요렇게 노래 좋아하고 흥 많은 분들, 오직 후렴구 두 줄만 불러주세요.
방금 부른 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결승전에는 고스톱이 엄서요.
네, 고스톱 노래 대결 참가만 해도 허브 한돈 세트 받고!
바꿔!
여기서 쌀까지 얹어서 받고!
바꿔!
2등하면
2등하면 허브한.